는 사회봉사 부문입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서 묵묵히 봉사활동을 펼치면서 사람이 존중받는 세상 만들기에 앞장서는 분께 드리는 상입니다. 먼저 화면으로 수상자를 만나보겠습니다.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외국인 노동자들을 위해, 이주 여성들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대전 이주 외국인 종합복지관이 행복한 다문화 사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 서툰 한국어가 울려 퍼지는 대전 이주 외국인 종합복지관. 이주 여성들의 한국어 수업이 한창입니다.
외국인 노동자들 같은 경우 어, 인권 문제라든지 의료 문제라든지 상당히 취약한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국인 노동자 어, 쉼터라든지 무료 진료를 시작하고 또 하면서 또 결혼 이주 여성, 또 그 자녀들, 또 다문화 가정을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십일 년째 이주 외국인의 안정적인 한국 생활을 돕고 있는 대전 이주 외국인 종합복지관. 전문적인 법률 상담으로 외국인 노동자들의 인권 보호에도 힘쓰고 있으며 이주 여성들의 경제 자립을 위한 지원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와서 저는 한국, 한국말을 많이 배우고, 아, 한국, 어, 뭐지, 한국 문화, 문화도 많이 배우고, 네, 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배우고 싶은 마음, 마음이 있습니다.
매주 일요일에는 특별한 병원이 문을 엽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마음 편히 이용할 수 있는 무료 진료소, 지역 의료봉사자들의 따뜻한 손길이 가득합니다.
저도 뭐 지금 삼 개월 만에 왔거든요. 아, 그러니까 막 그렇게 옵니다. 여러 이제 대전 시내에 있는 여러 의사 선생님들이 모여가지고 돌아가면서 이렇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시민들 자원봉사 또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함께 외국인들하고 그 살아가는 그러한 시대가 온 것 같아서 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천여 명의 자원봉사자와 시민단체의 힘으로 운영해온 대전 이주 외국인 종합복지관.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이 더해져 모두가 행복한 다문화 사회가 이뤄지길 기대합니다.
네, 이천십삼 한빛대상 사회봉사부문 수상의 영예는 대전 이주 외국인 종합복지관에 돌아갔습니다. 자, 오늘 수상은 대전 이주 외국인 종합복지관의 임재택 이사장이 대표로 수상하겠습니다.
대전 이주 외국인 종합복지관은 지난 이천이 년부터 다양한 이주 외국인 지원 사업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외국인 무료 진료와 이주 외국인 종합복지 시스템을 구축하고 외국인 노동자들을 위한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네, 대전문화방송 김창호 사장께서 시상하셨습니다. 수상자에게는 상패와 역시 상금 천만 원이 수여됩니다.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귀한 상을 주신 한화그룹과 사십구 회 생일을 맞은 엠비씨 축하하고요. 또 엠비씨 관계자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음, 오늘 이 영광을 우리 다문화 가족들과 또 각계각층에서 우리 다문화 가족들을 위해서 함께 후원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저희 대전 외국인 복지관은 십일 년 전에 아주 뜻을 같이 하는 소수의 사람들이 미약하게 출발했지만 지금은 이천여 명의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각계각층에서 후원자들이 모아서 아름다운 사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관심과 배려와 사랑을 부탁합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전 이주 외국인 종합복지관은 그동안 행정안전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 외교통상부 장관 표창 등을 다양하게 수상했는데요. 행복한 다문화 사회 만들기에 앞장선 공로를 인정받은 거겠죠?
네, 또 지난해에는 아시아 요리 카페 아임 아시아를 창업해서 다문화 가정의 경제적인 자립에 도움을 주는 활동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이주 외국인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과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봉사활동에 참여하신 분들이 더욱더 많아질수록 우리 사회는 더욱더 행복하고 건강해질 겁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